이걸 중화시키는 걸 항체라고 하거든요. 그 혈장을 꺼내 가지고 주입시켜 주는 거. 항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다른 불순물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안녕하세요. 우리집에의사가산다 심우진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코로나19 치료제가 있는데 백신은 뭐 알겠는데 치료제가 뭐 항체 치료제 있고 혈장 치료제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 알려달라고 하셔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뭐 크게 범주에서 차이가 나진 않아요. 차이가 나진 않고 얘네들은 어떤 거냐면 바이러스가 들어올 때 지난번 강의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바이러스란 어떤 동그란 물체가 있다고 하면 이 껍질이 있죠. 껍질이 envelope고 안에 이제 RNA가 있지만 밖에서 우리 몸에 들어올 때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이 단백질, 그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몸에 들어갈 때 이제 ACE2 수용체하고 만나서 얘가 집어넣어주니까 쏙 들어가는데 얘하고 이제 그 만났는데 굉장히 적합성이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망가뜨리거나 변형시키면 달라붙을 수가 없어요. 스파이크 단백질에 달라붙어서 이걸 중화시키는 걸 항체라고 하거든요. 혈장 치료제를 투여해서 좋아졌다는 그런 보고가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보면 이제 고형물이 있고 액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심분리 해보면은 이렇게 세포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물로 된 부분이 있잖아요. 물로 된 부분을 그냥 집어넣어서 치료하는 게 혈장 치료예요. 그러니까 세포를 혈액 세포라고, 혈구라고 하고 세포가 아닌 혈액의 부분을 혈장이라고 하는데 그 혈장을 꺼내 가지고 주입시켜 주는 거. 근데 이제 농도가 중요하겠죠. 왜냐면 거기에 얼마나 항체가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그리고 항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다른 불순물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 사람이 감염됐는데 꼭 코로나만 걸린 게 다른 병도 뭐 예를 들어 간염이랄지 이런 거 옮아갈 수 있으니까 혈장 치료제는 그런 거 리스크를 감안하고 위험성을 감안하고 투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부 반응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거기서 한 단계 더 발전한 게 혈장 분획 치료제가 있어요. 혈장을 원심분리를 돌린 걸 다시 불순물 제거 필터에 돌려가지고 항체만 농축시켜서 집어넣은 게 혈장 분획 치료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완치된 분 집에 가서 힘들게 이제 완치돼서 회복하고 있는데 오시라고 해가지고 혈액을 빼서 혈장을 만들어서 그것도 충분한 양을 해서 아프신 분한테 넣어준다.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인데 이분한테 계속 그걸 강요할 수는 없어요. 그분도 너무너무 힘드시고 사실 너무 이렇게 계속 부탁드린 것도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꺼내가지고 실험실적으로 또는 그걸 실험실적으로 성공하면 공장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항체만 계속 만들어서 증폭시켜 가지고 일정 농도 이상 됐을 때 몸에 넣어준 게 항체 치료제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만 큰 틀에서는 중화 항체를 어떻게 만드느냐, 얼마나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해서 적합성 있는 걸 만들어서 넣어줄 수 있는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넣었을 때 이게 1상, 2상, 3상을 하면서 인체에 넣는 거기 때문에 동물 실험과 사람 실험을 통해서 안전성이 많이 확보된 걸 찾아내는 과정이죠. 굉장히 시간과 비용과 이렇게 사람들의 노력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자, 정리해 보면은 큰 틀에서는 같은데 세세하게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증 풀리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